자, 삼십육 번입니다. 만약에 디엔에이가 유전자죠. 디엔에이가 were the only thing, 유일한 것이라면 that mattered, 유일하게 중요한 것이라면 matter이 동사로 쓰여서 중요하다라는 의미를 만들었어요. 당연히 would be까지 나와 있는 걸 보아하니 가정법이라는 거 느꼈을 거고요. 유일하게 디엔에이만이 유일하게 중요한 거라면 이럴 이유가 없을 거야. To build meaningful, 의미 있는 사회적 프로그램을 만들어낼 만한 이유가 없을 거예요. 어떨 수 있는 프로그램이냐? To pour, 붓다죠, 붓다. 좋은 경험들을 아이들에게 부어주고 그걸 나, 그들을 나쁜 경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어야 할 그런 사회적 프로그램을 만들 이유가 없어. 왜? 디엔에이에 의해서 이미 다 정해져 있거든. 그죠? 그러나 디엔에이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걸 바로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뇌는 무엇을 요구하냐면요. The right kind of environment. 올바른 종류의 환경을 요구합니다. If they are to correctly develop. 뇌가 be to 용법이 의도예요. 그쵸? 여기서는 뭐뭐 하려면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뇌가 올바르게 발달하려면 올바른 종류의 환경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When the first draft, 초안이에요. 초안 of the Human Genome Project. 그 흔히 말하는 게놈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인간의 게놈 프로젝트의 초안이 came to completion, 완성되게 되었을 때 at the turn of the millennium, 이천 년을 나타내는 거예요. 여기서는 서기 이천 년. 새 천년이 시작되었을 때, 새 천년이 되면서 인간의 게놈 프로젝트가 처음 완성이 되었을 때 놀라운 사실들 중 하나가 바로 뭐였냐면 인간은 약 이만 개 정도의 유전자밖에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사실이었어. 그러니까 유전자의 개수가 어? 생각보다 적네 이거지. 생각보다 유전자의 수가 적은데? 이렇게 되고 이 숫자는 놀랄, 그러니까 생물학자들에게도 되게 놀랄 거리로 되어 다가왔대요. Given, 분사구문으로 given은 뭐뭐를 고려할 때라는 의미죠.
자, 인간의 뇌와 신체의 복잡함에 대해서 고려할 때 it has been assumed, 다음과 같이 가정될 수 있어. 수십만 개의 유전자가 필요할 것 같았는데 말이지. 그러니까 인간의 뇌와 신체의 복잡성을 고려했을 때 유전자가 최소한 수십만 개 정도는 필요하지 않았을까라고 추정되어 왔었는데 실제로는 이만 개 정도밖에 없다고 하니 놀랄만한 일인 거죠. 그러면 그렇다면 어떻게 그 엄청나게 복잡한 뇌가 그것에 어 팔백육십억 팔백육십억 개의 그 뉴런을 가지고 어떻게 뇌가 그걸 가지고 구성이 된 걸까? From such a small recipe book. 뭘 나타내는 거니? 이 small recipe book이. 이런 건 함축의미 같은 거 봐두셔야 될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이만 개 정도밖에 안 되는 유전자죠. 그렇죠? 이걸 가지고 어떻게 그 복잡한 뇌가 만들어질 수 있었을까? 그 답이, 해답이 어디에 있냐면 a clever strategy. 아주 영리한 전략인데 그 인간의 게놈이라고 하는 거죠. 인간의 게놈에 의해 실행되는 인간의 게놈에 의해 실행되는 아주 영리한 전략이야. 즉 아예 불완전하게 만들어 놓고 세상의 경험이 그것을 보완하게 하자 라는 거죠. 그래서 불완전하게 만든다는 건 유전자의 개수를 적게 편성하자는 이야기였을 거고 그걸 세상의 경험을 통해 보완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뇌의 발달에 어, 유전자의 수가 부족한 것을 세상의 경험을 통해 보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경험을 부어주고 나쁜 경험을 피하게 하는 그런 사회적인 프로그램들을 어 이제 의미 있게 만들어 가면서 이제 사람들에게 저 좋은 이제 세상에 대한 경험으로 부족한 디엔에이를 보완해 준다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거라는 거죠.